이 환자의 상태가 어떤지를 일단 봐야 돼요. 비문증만 있냐, 광시증만 있냐, 비문증일 경우에 어떤 형태의 모양들이 많이 보이냐, 점의 개수가 얼, 어느 정도 보이냐, 하얀 벽을 쳐다보면 더 많이 보여요, 햇볕에 나가면 밝은 데서 더 많이 보여요, 이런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런 증상들을 세세하게 따져봐야 돼요. 안녕하세요. 뿌리까지 치료하는 한의학 박사 김선영입니다. 오늘 준비한 주제는 이 앞전 영상에 이은 비문증, 광시증 이 편이에요. 자, 음, 앞전 영상 안 보셨던 분들은 그거 잠깐 보시고 오시고요. 그래야지 지금 다루는 내용들이 이해가 되실 거예요. 어, 오늘 다룰 내용은 앞에 설명드렸던 비문증, 광시증의 한방 치료. 어, 실질적으로 한의원에서 어떻게 치료를 하길래 안과에 가서 안 나았는데 한의원 가서 이게 나았다는 얘기가 자꾸 들리느냐. 음, 되게 궁금해 하시거든요. 치료 방법을 좀 알려드릴게요. 자, 비문증은 점, 세포, 아지랑이 이런 것들이 막 보이는 거라 했고, 광시증, 광시증은 막 여기서 막 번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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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빛 같은 게 번개처럼 뭐 눈 안구의 어떤 특정 시야에서 보이는 거라 했어요. 그죠? 자, 이게 어떻게 좋아지냐면 원인을 크게 두 가지로 나뉘어요. 두 가지. 자, 일 번 허해서 말 그대로 기력이 떨어지고 면역력이 떨어지고 전체적인 이 면역력이 쇠퇴하면서 몸이 허해지는데, 특히나 안구 쪽, 시력 쪽에서 많이 이제, 어, 감퇴가 되는 현상일 때는 뭔가 안구에 좋은 약재들을 보해야 되겠죠. 우리가 몸이 허할 때 먹는 약을 뭐라 그래요? 보약이라 그러죠. 보약. 뭐 힘이 없어, 자꾸 나른해, 자꾸 처져, 그죠? 이럴 때 먹는 약이 보약이잖아요. 근데 안구의 기능이 다른 사람들보다 빨리 떨어지고, 똑같은 내 친구들처럼 뭐 사십 년, 오십 년을 안구를 써먹었는데 나만 그런 증상이 보이는데 이게 원인이 허증이다. 그럴 경우에는 안구를 북돋워 줄 수 있는 그 기능이 다른 친구들, 내 또래들보다 떨어진 걸 갖다가 따로 따라잡을 수 있는 약재를 써줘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안구를 보하는 약재를 써준다. 어떤 약재? 산약, 오미자, 구기자, 숙지황, 산수유 이런 약재들, 당귀, 천궁 이런 약재들이 안구의 기능이 다른 친구들보다 빨리 쇠퇴하고 또 영양이 부족하고 이제 이런 부분들을 보충시켜주는 역할을 합니다. 환자분들이 오셔가지고 원장님 루테인 이런 거 먹으면 좋아지지 않나요? 그러니까 그거는 기본적인 뭐예요? 영양제죠. 우리가 누구나 안구에 그런 특징적인 증상이 없어도 눈의 노화를 늦추기 위해 가장 최소한 먹는 거잖아요. 근데 남들, 남들한테 안 보이는 게 나한테 보여. 이거는 질환의 범주란 말이에요. 고쳐야 되잖아요. 그죠?
어, 뭐 루테인 먹는데 뭐 아, 안구에 좋은 무슨 베리들 챙겨 먹는데 그걸로는 안 된다는 거예요. 무너진 부분을 보강할 수 있는 어떤 적극적인 금방 알려드린 그런 약재들이 나의 증상과 나이와 상태에 맞게끔 처방돼야 한다. 그 다음에 또 어떤 원인이 있냐면 간에 열이 많은 경우. 음, 그런 경우 보통 광시증 증상이 같이 오거든요. 그런 경우에는 어, 우리가 많이 쓰는 처방 중에 세간명목탕이라는 게 있어요. 세간명목탕. 그러니까 명목이 뭐예요? 눈목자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눈을 밝게 한다. 눈을, 눈에 뭔가 좋다. 눈에 있던 어, 불필요한 증상들이 없어진다. 이런 뜻이겠죠. 그죠? 세간명목탕이라는 처방을 베이스로 해가지고 간에 열을 내려주고 안구에 좋은 약재들. 빛이 번쩍번쩍 번쩍번쩍. 실제로 번쩍번쩍 하는 빛이 없어. 근데 내 눈에만 보이는 거예요. 그럼 비정상적인 증상들이 나타나는 거를 갖다가 이 증상의 불을 꺼줄 수 있는 약재들을 쓰는 거죠. 그런 약재는 또 아까 제가 불러드린 약재랑은 완전히 종류가 다르죠. 백질려, 금은화, 만형자, 어, 그 다음에 뭐 산치자, 황련, 황금, 황백, 어, 요런 약재들, 결명자, 청상자 이런 약재들을 쓰거든요. 그러니까는 이 환자의 상태가 어떤지를 일단 봐야 돼요. 비문증만 있냐, 광시증만 있냐, 비문증일 경우에 어떤 형태의 모양들이 많이 보이냐, 점의 개수가 얼, 어느 정도 보이냐, 하얀 벽을 쳐다보면 더 많이 보여요, 햇볕에 나가면 밝은 데서 더 많이 보여요, 이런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런 증상들을 세세하게 따져봐야 돼요. 어두운 데서 더 많이 보여요, 불 끄면 더 아지랑이처럼 많이 피어올라요. 이걸 다 따져보고 약을 처방하거든요. 그러니까는 어, 안과 진료를 갔을 때 뭔가 방법이 없다는 얘기를 들었다, 또는 눈에 좋은 영양제, 그 다음에 레이저 시술을 했는데 안 된다, 그러면은 한방진료 한번 어, 와보세요. 그럼 제가 어떤 해결책을 제시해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에 또 유익한 주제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